경주리 천삼백 미터 부경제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다툼 최외곽에서 십이 번 마 조창욱 기수의 맨스타 근소하게 앞서고 한복판에서는 조창욱 기수의 사 번 마 파워풀 강자가 빠르게 선두 경합 모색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이 번, 십이 번 선두권 모두 네 마리 안쪽으로 포진돼 있고 외곽 쪽에서는 김현중 기수의 십일 번 마 브레이킹 라이츠가 사, 오위권 싸움 펼쳐나가는 양상입니다. 계속해서 안쪽 자리 잡고 있는 사 번 마 조창욱 기수의 파워풀 강자 근선 반마신차 선두 자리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김종훈 기수의 삼 번 마 부디카, 안쪽에서는 이성재 기수의 이 번 마 켄터키 영웅 두 마리가 이 위권 형성하고 있고 여전히 십이 번 마 맨스타가 삼, 사위권 싸움 계속해서 펼쳐나가는 양상입니다. 정동철 기수의 구 번 마 마운틴보이도 힘을 내면서 이제 사, 오위권 싸움 전개하는 양상입니다. 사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 약 일 마신까지 앞서 나가고 있는 사 번마 일 마신 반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면서 이제 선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김종훈 기수의 삼 번마 부디카가 계속해서 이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만 삼, 사위전이 이제 이 위 접전으로 급격하게 거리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안쪽에서는 사 번마 조창욱 기수의 파워풀 강자 단독 선두를 굳혀나가고 있고 이 위 접전에서 삼 번마 부디카 이 위 자리 지켜나가는가, 바깥쪽 팔 번마 하버베이가 막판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팔 번마 하버베이 이 위까지 진출합니다만 다시 오 번마 유광희 기수의 컬러미 골드도 이 위 싸움에 파고드는 양상. 사 번마 선두자리 위태롭습니다. 바깥쪽 팔 번만 안쪽 오 번만 오 번, 팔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경주리 천삼백 미터 부경체 이경주였습니다. 열두 마리가 출주해서 모두 첫 승을 놓고 장을 겨뤘던 경주. 초반부터 계속해서 조창욱